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을 시작을 하면은 이제 파트너 10명 만들기가 1차 목표입니다. 그리고 이제 30명, 그 10분을 통해서 이제 30명의 파트너가 형성이 되고, 그리고 또 50명, 70명 이렇게 인원수를 만드는 1차, 2차 목표를 가지고 사업을 하는데요. 처음에 10명의 파트너 만들기가 가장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좀 힘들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물론 그 10분은 제가 다 직접 recruiting한 10분은 아닙니다. 저는 뭐 한두 명, 뭐 한 세 분 정도 소개를 하고, 이 한두 세 명을 통해서 이제 10분의 파트너님들을 소개받고, 그 10분을 통해서 50명, 100명, 200명으로 계속 자동 확장되는, 뭐, 한 30명 넘어가면은 이제, 저의 역할은 거의 없어지죠. 왜냐면 저보다 더 뛰어난 그런 명강사, 이 셀프 리더 파트너님들이 뭐 계속 나오기 때문에, 뭐 너무나 더 잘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네트워크 마케팅의 그 비전, 어떤 돈과 시간의 자유가 같이 만들어지는 그런 경험도 우리 사장님들이 많이 하시게 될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6개월 정도 되면은 한 50명에서 70명 정도 강의실에 매주 라인 미팅을 하면은 이제 꽉 차는 정도가 한 6, 7개월 정도면은 형성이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방법을 한번 활용해 보세요. 저는 크게 효과를 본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제 뭐 후원 미팅, 이 사업 설명을 하실 때 오늘 처음 사업을 알아보러 오시는 이제 사장님이 현재 하고 계시는 회사가 뭐 PM이든 뭐 인셀덤이든 애터미든 그 회사의 사업 설명 책자도 펼쳐놓고, 그리고 지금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사업 설명 책자도 펼쳐놓고, 그래서 어느 회사가 좋다 나쁘다, 뭐 우리 회사가 무조건 좋아요, 우리 회사 보상 플랜이 지급을 더 많이 합니다, 뭐 이런 식의 설명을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싫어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도 그렇게 설명을 하지는 않고요. 저는 좀 처음에 한 20, 30분은 책자를 펼쳐놓고 같이 좀 알아보고 차이점을 같이 좀 공부해보는 그런 대화를 한 20분 정도 나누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은 뭐 몇 개월 전에 뭐 PM을 했다, 아니면 뭐 1, 2년 전에 뭐 뉴스킨을 했다, 뭐 시너지를 했다, 그러면은 이제 알고 계신, 그 경험하신 그 회사에 또 사업 설명 책자를 펼쳐놓고 좀 같이 보기도 하고요. 저도 그렇게 보면서 공부가 되는 겁니다. 그렇게 수십 번, 수백 번, 수천 번을 그렇게 사업 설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렇게 하다 보면 한 1, 20분 지나면은 이제 사장님 회사 보상 플랜 자세하게 한번 얘기해 줘 보세요 라고 좀 호기심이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그러면 그때 좀 간단하고 쉽게 또 저희 회사의 보상 플랜을 또 A4 용지에 깔끔하게 또 설명을 드리면 거의 뭐 파트너님이 되실 확률이 뭐 90% 100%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파트너님들이 어떤 다양한 분들을 소개를 하셔도 저는 그런 방식으로 해서 한 6, 7개월 정도가 되면은 한 50명에서 많게는 한 70명 정도의 매주 라인 미팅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예, 한 15건 20군데 회사의 사업설명 책자가 있는데, 최근에는 이제 QREA와 뉴라이프 보상 플랜을 공부를 했고, 또 젠마도 보상 플랜을 공부를 했고, 또 예전에는 아메이 보상 플랜도 공부를 했고요. 또 애터미, 아메이 애터미는 뭐 제 머리로는 이제 서너 번 들어서는 너무 어렵고요. 한 3, 40번 이상 몇 년 동안 강의를 들었던 것 같아요. 상당히 좀 난이도가 있는 보상 플랜이고요. 또 마감도 있고, 또 자칫하면은 버는 돈보다 제품 구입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좀 주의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 뉴스킨 보상 플랜도 공부를 했었고요. 유니시티, 그리고 시크릿도 공부를 했고, 이제 시크릿은 얼마 전에 폐업을 했습니다. 한 12년 정도, 11년 정도 영업을 하고 한국에서 폐업했습니다. 시너지는 이제 저희 집에서 가까워가지고 그 강동역 본사에 자주 가서 사업 설명회를 들었던 것 같습니다. 엔젝타도 공부를 했고요. 또 지쿱도 공부를 했고요. 신도림역에 본사가 있고요. 지금은 매출이 상당히 많이 이제 떨어진 그런 좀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메나테크 보상 플랜도 공부를 했고요. 강남역에 있고요. 그리고 ACN은 이제 삼성역 쪽에서 잠실 세내역 4번 출구 쪽으로 본사를 옮겼고, 어떤 보상 플랜에 좀 변화가 있었습니다. 요금 수수료를 이제 예전에는 0.25%, 0.25%면은 뭐 거의 몇십 원씩 이제 보너스로 그렇게 지급을 했는데, 지금은 이제 4%, 한 1,000원 정도, 이렇게 고객 한 명당 한 달에 1,000원씩 이렇게 한 1,000원, 2,000원 정도 그렇게 요금 수수료를 지금 업그레이드를 시켰습니다. 상당히 난이도가 어려운 그런 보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1,000원, 2,000원도 물론 티끌모아 태산이지만 태산이 되기 전에 많은 분들이 생활고로 사업을 좀 힘들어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보상 플랜의 난이도를 좀 잘 알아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포라이프도 공부를 했고, 또 에이필드 공부를 했고, 아미코젠, 다 뭐 3, 4년 전에 공부를 했던 회사들입니다. 교원 더오름, 또 리뉴메디 계속 공부를 했었고, 또 아실리도 한 2, 3년 전에 계속 공부를 했었고, 인셀덤은 상당히 많은 이제 피해자를 지금 만들고, 적게는 뭐 몇천만 원, 많게는 1억, 2억 정도 그런 피해자를 좀 많이 만든 그런 화장품 회사입니다. 네, 주네스 보상 플랜도 공부를 했고요. 또 뭐 좀 사이클 방식이죠. 그러다 보니까 좀 누수되는 그런 이제 보너스가 굉장히 많고, 그리고 직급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recruiting 능력이 상당히 많이 필요한 그런 보상 플랜이었습니다. 제이온, 아이사제닉스, 그리고 PM도 계속 공부를 했고요. PM 보상 플랜도 공부를 했고요. 유사나도 공부를 했고요. 유사나 20만원, 또 40만원 매달 어떤 유지 조건을 또 많이 힘들어하는 그런 특징도 있고요. 또 제품 섭취할 때 좀 너무 캡슐이 커서 삼키기가 고통스럽다. 또 이런 또 어떤 건의사항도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사나 우리 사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가위로 잘라 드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또 어떤 좀 더 좀 섭취가 좀 편리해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예, 뭐 이 밖에도 뭐 여러 회사들 계속 공부를 하고 좀 정말 10년, 20년 평생 할 수 있는 네트워크 마케팅 회사를 선택하고 싶었고, 또 좀 더 나아가서 저희 아들에게 상속해주고 싶은 그런 마감 없는, 스트레스 없는, 배팅 사재기 없는, 피해자 만들지 않는 그런 좀 대중적이면서 좀 너무 어렵지 않은 그런 회사를 선택하고 싶었습니다. 너무 어렵고 스트레스 심한 피해자 많이 만드는 그런 회사를 아들한테 상속시켜 줄 수는 없잖아요. 물론 뭐 그런 거 저런 거 따지지 말고 무조건 뭐 몇천만 원 벌자 뭐 이러시는 우리 사장님도 계셨는데, 저는 그렇게 돈 버는 거에는 별로 재미를 느끼지를 좀 못하는 성격입니다. 그래서 좀 피해자가 나온다든지 아니면 너무 파트너님들이 수입을 만드는데 고통스러워 한다든지 recruiting이 너무 안 되고 어렵다든지 뭐 그런 문제점이 발견이 되면은 저는 사업을 선택도 안 하지만 그걸 포기하는, 저는 더 이상 열정이 나오질 않더라고요.